하느님 감사합니다. 보름 동안의 나트랑 생활을 마치고 무사히 귀국하였습니다. 다음번에는 또 어느 곳으로 계획을 잡을까요? 나의 마지막 아침 쌀국수.
그렇지. 럭셔리.
음, 음. 누가 해주면 럭셔리예요.
맞아.
음, 음.
럭셔리.
어떡해.
아침이.
응, 응.
Bread. B B Q. Yeah, yeah. Oh, yeah.
아주 좋아. <laughs> 근데 너무 추워. 야, 오늘 날 잘못 잡은 거야.
어, 무서워. <laughs> 나, 나 무서워. 어, 저 유리도, 없- 저 유리도 없네? 저 위험하다. 아우, 멋있게 멋있네, 그래서. 깊어요? 안 깊잖아. 아니, 근데 물이 안 깊잖아. 근데 깊다고 해.
더운 나라답게 저런 왕골 가방도 많고요. 프린팅 화려한 원피스, 셔츠, 색감이 화려한. 성당이에요. 저기 옆에도 네, 봤어요.
성당에? 어, 그 마리아, 성마리아가 아닌 것 같아.
그쵸?
어.
우리 이제 현지 주민 같아. 보름을 살았더니 현지 주민 같아.
어.
나트랑의 제일 중심 로터리. 제일 중심인가? 보름 동안 걸어 다니면서 매번 다니는 중심거리. 대성당도 있고 성당 앞에 커피숍도 있고. 찾아서 도대체 몇 번을 찾으러 온 거야. 티피뱅크가 왜 이렇게 없어? 티피뱅크 찾아서 헤매는 사람들. 봐. 상가, 아파트, 건물, 호텔, 부동산, 임대, 매매. 한국 사람이 하나 봐. 엄청나네. K마트에서 물김치 한 그릇 사요. <laughs> 아, 여긴 정말 한국이야. 한국. 여기는 한국이야.
우리 쌍둥이 똑같이 옷 입고 다니니까 안 돼.
어.
머리까지 똑같아.
<laughs> 어.
<laughs> 정신이 없어. 쌍둥이인데 옷이 똑같이 저걸 입고 머리도 똑같이 잘랐어.
어.
아, 이거 진짜.
우리 호텔 저기 있잖아. 버거. Oh my God. 아, 난 달락 갔다 오고 나니까 베트남, 이거 나트랑이 더 좋네. 아, 빵.
어? 어. 이따가, 이따가.
한국 사람처럼 명품 좋아하는 사람이 또 있을까?
이 나라 사람들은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아. 한국 사람들은.
아니, 저, 저기 뭐, 서양 사람들도 다 그냥 티셔츠에다 청바지 입고 다니잖아요. 와. 나트랑 야시장 구경해 봅니다. 와, 엄청나네. 나트랑 야시장 엄청나죠?
네.
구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 사람이야.
여기는 이제 뭐 비싸가지고. 여기는 무조건.
네. 운동을 많이 하는 거야, 그게 나도.
우리?
어, 내가 똑같잖아.
우리가 무슨 운동을 해?
이게 걷는 게 하루 만보 이상 걷는 게 열흘 이상 매일 하는 게 쉽지 않은 거니까. 그래서 급히 피곤을.
달랏보다 나트랑이 더 좋아. 자기는?
장단점이 있지.
그런데 나는
달라진 달랐.
그게 왜냐면 달랏은 길이 너무 좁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뭔가 환한 맛이 없잖아. 근데 여기는 뻥 뚫렸잖아요.
그럴, 그럴 수도 있지.
바다고 시원하고. 그쵸?